회심은 모일회 마음심자를 씁니다. 모일회자는 부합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자신의 마음과 흡족하게 들어맞는 것을 회심이라고 합니다.
불문곡직은 아닐 부 물을 문 구불 곡 고들 직자를 씁니다. 굽은 것인지 곧은 것인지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 즉 물어서 옳고 그름을 판별하지 않고 함부로 언행하는 것이 불문곡직입니다.
빨리 이실직고하지 못할까? 라는 대사는 역사 드라마에서 단골로 나옵니다. 정확한 뜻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겁니다. 한자는 써이 열매실 고들직 고할 고자를 씁니다. 외로운 혼자 몸이 혈혈단신입니다. 한자로는 외로울 혈호단 몸신자를 씁니다. 홀홀단신은 혈혈단신의 잘못된 표현 방식입니다. 옛날 과거 시험을 볼 때 시권이라고 불리우는 답안지 중 장원으로 뽑힌 시권을 제일 위에 올려놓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장원을 한 시권이 다른 시권들을 누르는 모양새가 되어 압권이라는 한자성어가 생겨났습니다. 지금은 소설, 영화 등에서 가장 빼어난 부분을 가리키는 말이 압권입니다. 한자는 누를 앞 채권자입니다. 수련꽃의 한자는 졸음수 연꽃 연입니다. 수련은 수생식물이므로 수련의 수가 당연히 물숫자로 오해하게 됩니다. 수련은 낮에는 크고 아름다운 꽃잎을 활짝 펼치고 있다가 밤에는 꽃을 한껏 오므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모습이 마치 잠을 자는 듯이 보여서 졸음수의 수련이 되었습니다. 해괴망측의 정확한 의미 공부해 보시죠. 해괴망측은 놀랄에 기이할 꾀 없을 망 헤아릴 측입니다. 놀랍고 기이한 정도를 헤아릴 수조차 없다는 뜻입니다. 해괴망측의 사전적 정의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괴상야릇하다입니다. 해괴망측을 줄여서 망측하다라고 간단히 말하기도 합니다. 망측은 한자의 훈만으로는 헤아릴 수 없다는 단순한 의미지만 관용적으로 해괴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리에 맞지 않아서 어이가 없을 때 망측하다고 말합니다. 영부인은 하여금령 지하비부 사람인자를 씁니다.
국어사전에는 영부인이 남의 부인을 높여 부르는 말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남의 부인을 영부인이라고 부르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의미는 1960년대 중반까지 쓰이다가 더 이상 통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후는 오직 대통령 부인의 호칭으로만 통용되고 있습니다. 국어사전과 현실이 안 맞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영부인이 대통령의 부인을 지칭하는 단어로 사용된 지 60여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어사전 어디에도 대통령의 부인을 뜻하는 단어는 없습니다. 이제는 대통령의 부인을 지칭하는 신조어로서 거느릴 영자를 쓰는 영부인을 국어사전에 등재할 때입니다. 지남력은 현재 자신이 놓여져 있는 시간, 공간, 환경 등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지남력에 장애가 생기면 그때부터 치매가 시작됩니다. 지남력은 영어 오리엔테이션을 일본에서 번역한 한자 단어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이란 방향 또는 방향을 정하다란 뜻인데 의학용어로서 현재 자신이 처해진 상황을 인지하는 능력을 지칭하는 지남력의 뜻도 있습니다. 지남력의 명명자는 오리엔테이션의 방향이란 뜻에 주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향을 측정하는 도구는 지남철입니다. 지남철에서 지남을 차용하여 지남력이라는 묘한 이름의 신조어를 만들어낸 것으로 추측됩니다. 지남력은 일본에서 만들었지만 한국에서도 사용 중이고 이미 엄청 중요한 의학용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붕의 안쪽이 천장입니다. 하늘천 막을 장자를 씁니다. 하늘을 막는다는 뜻입니다. 천장과 비슷한 말로 천정이 있습니다. 천장은 한국식 한자이고 천정은 일본식 한자입니다. 오랫동안 혼용되었으나 천장이 표준어입니다. 천정부지는 하늘천 우물정 아니불 알지자를 씁니다. 천장을 알지 못한다는 뜻이니 물가 등이 지속적으로 오르기만 할 때 천정부지라고 합니다. 여기서의 천정은 천장의 일본식 표현이지만 천정부지라는 한자어가 이미 일상단어로 굳어졌으므로 천장 대신 천정을 그대로 써서 천정부지를 표준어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수명이 10년이나 줄 정도로 놀라거나 힘든 고비를 넘겼을 때 10년 감수했다고 합니다. 한자는 덜감 목숨수입니다. 선남선녀는 한자의 뜻만으로 보면 착한 남자 착한 여자이지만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선남선녀는 잘 차려입은 젊은 남녀라는 뜻입니다. 중년 이상은 아무리 잘 차려입어도 선남선녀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경에 선남선녀라는 낱말이 무수히 등장하는데 이때는 일반 불교 신자를 지칭합니다.
청명한 가을날 호수의 잔잔한 물결이 여인의 눈빛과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해서 추파라는 낱말이 생겨났습니다. 추파는 남성을 유혹하기 위해 던지는 여성의 끌어당기는 듯한 눈빛을 가리킵니다. 현재는 뜻이 확대되어 남성이 여성을 유혹하는 눈빛도 추파라고 하며 상대방의 환심을 사기 위한 모든 시도까지도 추파라고 합니다. 테러 현장에는 유혈이 낭자하다, 사고 현장에는 유혈이 낭자하다. 이처럼 유혈이 낭자하다는 말은 뉴스에서 고정 멘트가 된 지 오래입니다. 이 말에서 유혈과 낭자를 검토해 봅니다. 유혈은 흐를 유피혈자를 써서 흐르는 피를 말합니다. 낭자는 이리낭 깔개자자를 씁니다. 이리가 자고 일어난 자리라는 뜻으로 깔고 잔 지푸라기가 어수선하게 흩어져 있는 모습이 낭자입니다. 그러므로 흘린 피가 어지럽게 흩어져 있을 때 유혈이 낭자하다고 합니다. 남과 같이 있을 때보다 오히려 홀로 있을 때 삼가고 도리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신독입니다. 사서삼경의 하나인 대학에 나오는 가슴에 새길만한 경구입니다.